오케이. 대수 바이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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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제 육 번 봅시다. 지수 바이블 지수 지수함수 예제 육 번. 자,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인데, 자, 최대 최소가 등장한다? 그럼 첫 번째 우리 판단해야 될 거, 그릴 수 있냐 없냐 먼저 따지고. 오케이? 최대 최소 먼저 나왔어. 그러면 얘를 시각적으로 그려서 판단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따지고, 그릴 수 있다 그러면 그리는 거야. 그래서 직접 판단하는 거고, 그릴 수 없다 그러면 치환을 이용해. 보통 치환 치환을 이용해서 이 차 함수로 만들어서 그릴 수 있게 너가 만들거나, 그래서 그릴 수 있는지 없는지 먼저 판단하고, 그릴 수 없으면 그릴 수 있게 만들던가. 보통 그래서 최대 최소 문제가 나온다. 첫 번째 이 차 함수를 해결하던가, 이 차 함수를 해결하던가, 아니면 두 번째 우리가 공통수학에서 배웠던 산술기하로 해결한다. 자, 그래서 이 문제 보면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근데 이제 함수 y가 어 y는 삼이니까 삼의 삼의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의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 자, 그런데 이제 정의역이 써져 있죠. 옆에 보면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이렇게 되어 있네. 자, 그리고 우리가 자 보, 보니까는 그냥 그릴 수 있는 형태야. 오케이? 최대 최소는 정밀하게 그릴 필요 없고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형태를 먼저 그리면 끝나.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고요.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고요. 보자마자 어 그릴 수 있네. 왜? 그냥 일 차 함수잖아. 아니 일 차 지수 함수잖아. 그냥 지수에 x가 들어가 있는. 그치? 여기 만약에 이 차가 들어가 있어. 그럼 못 그리겠지. 두 개의 지수 함수가 더해져 있어. 못 그리겠지. 근데 지금 하나의 지수 함수잖아. 그냥. 어떤 꼴이야? y는 y는 a x 꼴이야. 그냥 이 형태라고. 근데 만약에 이렇게 플러스 bx 형태가 들어간다. 그럼 못 그리겠지. 자, 그래서 그릴 수 있으니까 보자고. 그러니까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를 먼저 판단하는 거야. 그건 뭐로 판단해?
네, 밑으로.
그치, 밑으로 판단하는 거지. 밑이?
일보다 크거나.
그치, 일보다 크지.
영과 일 사이.
그렇지, 영과 일 사이인지 두 개에 대해서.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크니까는 지금 가는 거야, 이렇게. 쭉. 어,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만약에 지금 삼의 이분의 일 엑스, 이게 지금 정확히 밑이거든? 곱하기로 바꿔볼까, 이렇게? 그러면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밑은 요게 밑이야. 너 밑이 얼마야? 라고 하면 삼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삼의 이분의 일 승, 이게 밑이라고. 거기에 x승. 요거까지는 디테일하게 생각해야 돼. 밑이 뭐야? 밑은 이거야. 즉 밑은 삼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밑은 루트 삼이야. 알겠어? x 앞에 있는 애가 x 밑이 진짜 밑이야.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밑이 삼이라 해서 증가함수로 그리면 안 된다라는 거야. 왜? 쪼개볼게. 아, 삼의 마이너스 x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승으로 쪼갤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밑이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밑은 삼이 아니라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감소함수가 된다. 조심하셔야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페이크는 아직 없어요. 그래서 그냥 증가함수인 거야. 그러니까는 그래프가 정밀하게 그릴 필요 없이 이렇게 그리면 되고, 점근선은 뭐 얼마겠니? 여기서 중요하지 않지만. 그치, 사 뒤에 있는 숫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가는 거야, 이제. 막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범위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삼까지지. 이 그래프가 그냥 올라가는 형태잖아. 그냥 점점 y값이 점점 높아지는 형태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그러니까 여기만 그래프가 존재한다라는 거고 나머지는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니까. 최소값은 어디서 발생해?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발생하는 거고 최대값은 x가 삼일 때 발생하는 거다. 그래서 내신에서는 뭐 물어본다? x가 뭐뭐일 때, x가 네모일 때, x가 네모일 때 최대값 뭐 y는 얼마입니까? 물어보던가 x가 네모일 때 최소값 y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는 x가 얼마인지, x가 얼마인지, x가 얼마에서 최소를 갖는지, x가 얼마에서 최대를 갖는지 잘 판단을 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를 갖는다, 최소를 갖는다. 그리고 삼에서 최대를 갖는다. 그러니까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를 가지니까 최소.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냥 되겠지. x가 삼에서 최대. 됩니까? 어. 그래서 계산하시고 이 번 봅시다. 이 번은 자, 이 번 보면 이 번 보면 이의 y는 y는 이의 x 플러스 일, 이의 x 플러스 일, y는 이의 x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의 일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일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되네. 이제 x가 이부터 사까지야. 자, 우리가 먼저 판단해야 되는 건, 아, 최대 최소 문제인지를 판단했으면 그릴 수 있냐 없냐? 그릴 수 있냐 없냐? 그릴 수 없는 형태입니다, 이거. 오케이.
이 상태로는. 근데 변형을 가해줄 수가 있어. 변형을. 봐봐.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릴 수는 있어. 근데 이렇게 보면 우리가 배운 지수 형태 모양하고 똑같나? y는 에이엑스 꼴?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럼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여기서. 그래서 얘가 이의 x로 쪼개. 곱하기 얘를 이로 쪼개. 오케이? 만약에 더하기였다? 그럼 진짜 못 그리는 게 맞아. 근데 곱하기였기 때문에 하나의 지수함수로 합칠 수 있을 것 같아. 그, 즉 y는 에이엑스 꼴. 이 형태만 만들면 무조건 그릴 수 있는 거거든. 이 형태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의 x 곱하기 이, 그 다음에 여기도 곱하기 삼의 일 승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 이렇게 쪼개는 거 동의하니?
네.
그러면 지금 삼의 마이, 마이너스 x승을 이렇게 바꿔보자. 삼분의 일의 x승으로 바꿔보자. 왜? 삼의 마이너스 x승을 삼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아니 곱하기 아니라 x제곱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밑이 지금 삼분의 일로 바꿀 수 있는 거지.
네.
그러면 지금 x는 x끼리 이렇게 곱해져 있잖아. 지수가 똑같잖아. 그럼 밑끼리 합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는 얘네 둘을 합치면 얘네 둘을 합치면 얘네 둘을 합치면 삼분의 이가 되는 거지. 삼분의 이의 x가 되는 거지. 돼?
이 플러스 삼분의 일 한 거라고요?
아니지. 이 플러스가 아니야. 어떤 걸 쓴 거냐면 잘 봐. 지금 봐봐. 이의 x 곱하기 삼분의 일의 x 이걸 계산한 거야. 왜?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잘 들어. a의 제곱 곱하기 b의 제곱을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에이비의 전체 제곱 쓸 수 있잖아.
네.
이 지수 법칙을 사용한 거야. 동의해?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x로 합, 합칠 수 있다 이거야. 오케이? 그러니까는 합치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x승으로 합칠 수 있다 이거지. 동의하니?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여기가. 오케이? 그리고 곱하기 밑에 앞에 숫자 있죠? 얼마야? 육. 삼, 이, 육. 이렇게 됐네. y는. 오케이? 그럼 이제 그릴 수 있는 거지, 이게. 왜? 최종적으로 보면 얘 어떻게 되는 건데 어떻게 써먹어? 삼분의 이에 육 곱하기 삼분의 이의 x승. 이건 이제 지수함수잖아, 그냥. 응, 밑이 일보다 커 작아?
작죠.
그치. 그러니까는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 상태에서 그래프 감소함수로 가면 이런 식으로 감소함수로 가는 거지. 그냥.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걸 뽑아내는 게 중요한 거야. 음. 그리고 나서 범위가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야? 이부터 사까지니까 그래서 체크. 이부터 사까지. 그래서 여기만 그래프가 살아남아. 정의역으로. 나머지는 다 죽어. 그럼 최대는 어디서 발생해? 이에서 최대값이 발생해. x equal 이에서 최대야.
오케이? x equal 사에서 뭐가 발생해?
최소.
그렇지. 나머지는 계산할 수 있겠지. 대입만 하면 돼, 여기다. 알겠어? 자, 지금 바로 공육 다시 일 번 해봐. 흔히 쓰는 공식 한번 잘 생각해봐. 너가 생각을 먼저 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 풀어주는 거보다. 이제 칠 번 봅시다. 이제 칠 번 보면 이번에는 이제 이에 오 지수에 이 차가 있어요. y는 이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이 x는 a에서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데, 아, 최소값 최소값 b를 갖는다랍니다. 그럼 보는 거야 이제. 아, 최대 최소 얘기네. 그러면은 그릴 수 있나 없나 먼저 보고, 그릴 수 없네. 그치? 그릴 수 없네. 그러니까는 어떻게 해주냐, 밑이 일단 증가함수인지 감소한지 판단하는 건 기본이야. 증가야. 그러면 지수가 커지면은 전체는, 그치.
커져요.
증가함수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커지면 전체 y값, 전체가 y값이니까 이 전체 y값도 커지는 거야. 이걸 이용할 거야. 그러니까 지수가 최대면 전체가 최대인 거지. 지수가 최대면 전체는 최소, 최대고, 지수가 최소면 전체도 최소가 되는 거야. 어떤 경우에? 밑이 일보다 큰 경우에. 만약에 밑이 일과 일, 만약에 영과 일 사이야. 밑이 만약에 이분의 일이고 여기에 이차 함수가 들어가 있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들어갔어. 이런 경우에는 지수가 커지면 전체는 작아지는 거지. 동의하니?
네.
응. 지수가 커지면 전체는 작아지고, 지수가 작아지면 전체가 커지는 관계를 갖고 있는 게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다. 그래서 두 가지 다 많이 나온다. 자, 그러면 해보면 지수가 그러면 지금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지수가 최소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 전체가 최소가 되는 거겠지. 수학에서의 값이라는 건 무조건 y값밖에 안 물어보는 거야. x값 같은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무조건 y값만 물어봐. 그러니까는 아, 지수가 최소가 돼야 전체가 최소값을 갖겠구나. 그럼 지수가 최소? 당연히 가질 수 있지. 왜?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일 때는 반드시 최소값을 갖는 형질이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꼭지점 x좌표를 찾아야 돼. 왜? 최소값이 여기니까. 얼마입니까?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그래서 아, x가 이에서 x가 이에서 지금 얘가 최소값을 가질 거고, 얘가 최소면 결국엔 전체가 최소가 되겠네. 따라서 x가 이일 때 최소값 가져요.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 갖고, 최소, 아, 이제 x가 이일 때 최소값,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야? x가 이 넣으면 돼. 따라서 b는 이 넣으면 되니까 이에 이 넣으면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가 된다. 그러면은 이에 마이너스 사에다가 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B는. A는 이가 되는 거고. 오케이?
네.
음. 삼 번 봅시다. 이 번. 정의역이, 이번엔 정의역이 주어졌네. 정의역이. 정의역이 주어졌어. X가 뭐냐면 X야. 어, X는 뭔데? 그 X는 이랑 오 사이에 있는 애야. 이렇게. 그 X는 이랑 오 사이에 있는 애야. 이런 식으로. 인 함수 Y는 Y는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 이것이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 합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한다고? 밑이 지금 일보다 크죠?
네.
그러면 지, 전 지수가 커지면 전체도 커지고 지수가 작아지면 전체도 작아지는 거니까 얘를 봐야 돼. 얘가 지금 그러면 이차 함수 이렇게 되어 있고 범위가 있어. 일단 꼭지점 좌표 찾아주는 건 기본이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니까 자, 꼭지점 좌표 얼마야? 삼. x equal 삼 나오네요. 동의? 그리고 이랑 오 사이. 그럼 이가 여기 있는 거지. 이렇게. x equal 이가 여기 있는 거고. 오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기가 이면은 그대로 대칭시켜. 여기가 사야. 이런 것도 생각해주고. 오케이? 그래서 오는 이보다는 더 위쪽에 이렇게 있다. 오가. 이렇게 생각해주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래프는 어디까지만 존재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까지만 존재하는 거지. 이렇게까지만 존재한다. 됐죠? 그러면은 어디서 지금 봐봐. 최소를, 최소값을 먼저 구해볼게. 최소값이면 지수가 전체 최소, 최소가 돼야 돼. 지수가. 지수가 최소 어디서 최소야? 이에서 최소. 아, 삼에서. x equal 삼에서 최소값을 갖겠네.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가죠?
오에서.
그렇지, 오에서 가는 거지. 괜찮지? 최대. 그래서 나머지 계산만 해주면 끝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하기, 여기는 한 번 더 하기 지금 안 하고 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하기는 하시고, 음, 바로 대페이지 팔 번 갑시다. 대페이지 팔 번 문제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 먼저 한번 읽어봐.
에, 봅시다. x가 영과 x가 영과 이분의 삼일 때 이분의 삼일 때 요럴 때 함수 y는 오케이 y는 십육에 십육에 x승 x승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고 플러스 오가 플러스 오가 x equal a에서 최대값, 아, x equal 알파에서 x equal 알파에서 최대값 b 베타를 갖는데 최대값 베타를 갖는데요. 그럼 보는 거야. 그릴 수 있어?
아니요.
못 그려. 그러면 뭐 한다고?
쪼개는
치환. 공통부분을 치환하는 거야. 치환은 뭐로 치환하는데요, 선생님? 공통부분 치환합니다. 여기서 공통부분을, 공통부분은 사의 x승이 공통부분이야. 사의 x승을 치환하면 십육 엑스승 만들 수 있고요. 얘도 표현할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사의 x승을 치환할 거야. 그러면 사의 x승을 large a로 치환할 거야. 근데 치환하면 뭐가 생기는 줄 알아?
범위.
그렇지. 무조건 범위. 무조건 이거를 a에 대한 식으로 바꿔줘야 돼. 안 바꿔주면 그 문제 틀리는 거야, 그냥. 그래서 밑에다가 사인 밑을 씌울게요. 양쪽에다. 여기다 사 씌우고 사 씌우고 사 씌울게. 그래도 부등호 방향은 안 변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 밑이 만약에 영과 일 사이인 애를 양 부등호에다가 씌우는 순간 부등호 방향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거 조심해야 되고, 이것 때문에 많이 틀린다 또. 그래서 씌울게. 사의 영승, 그리고 사의 x승, 그리고 사의 이분의 삼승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사의 영승 일, 그리고 사의 x승이 a, 그리고 얘가 이의 제곱이잖아. 어?
네.
얼마입니까?
팔이요.
그렇지, 팔이지. 그래서 아, a는 일과 팔 사이에 있구나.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다 대입해. 그럼 십육 엑스승은 제곱한 거겠지, 양쪽을.
네.
이거 제곱하면 십육 엑스승 되니까. 그래서 a의 제곱. 그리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의 x승, 얘가 봐봐, 마이너스 사에 x 곱하기 사로 쪼개진 거라고.
네.
그치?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사 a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아, 얘가 y야. 뭐야? 이제 이차함수로 바뀐 거야 그냥. 이차함수의 최대치에서 묻는 문제라고. 고일 수학이야 그냥. 그러니까는 얘가 지금 이렇게 그려. 그리고 꼭지점 x좌표 찾고 꼭지점 x좌표 얼마다? 이다. a가 이야 지금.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야? 일부터 팔까지니까 일이 여기 있고요. 에이 일 여기 있고요. 팔은 더 위에 있겠죠 훨씬. 이렇게.
그러면은 뭐야? 최대값 어디서 가져? 팔에서 갖는 거야. A가 팔에서. A가 팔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그럼 대입해. 팔의 제곱 마이너스 팔, 사, 삼십이 더하기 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삼십칠 나오네요. 근데 x는 알파로 물어봤네. 그러면 이거 a가 파, x 알파 알파 팔 맞아?
아니요.
그럼 a다가 다시 x를 대입해야지. 왜? 내가 사의 x를 a라고 치환했잖아. 그럼 사의 x를 팔이라고 두고 이때 이 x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걸 묻고 있는 거야. 또 실수 많이 해. 여기서 또 이걸 팔이라고 대답하는 애들 많아요 또. 그럼 여기서 x는 뭐야? 지수는 지수는 로그 사의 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아니 그냥 보자마자 바로 보이면 바로 해야 되고. x가 로그 사의 팔이잖아. 사를 팔로 만들어주는 지수. 이렇게 됩니까?
네.
응. 좋아.
음, 그럼 최대값은 그냥 그대로 삼십칠인 거예요?
근데 뭔가 계산 실수가 또 여기서 발생했는데. 아, 네. 뭐 이거 바로 나오네. 여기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나오네. x 계산하면. 아니면 얘를 이렇게 해도 돼. 얘가 이의 사니까 이의 이엑스지. 얘는 이의 삼이잖아.
네.
이엑스랑 삼 같으니까 x 이분의 삼. 바로 나오네요 얘는. 근데 로그 사의 팔이 이분의 삼이야. 알겠어? 그래서 x가 이분의 삼. 그럼 최대값은 그대로냐? 최대값은 변하잖아. 왜? 값이라는 건 내가 수학에서 뭐라 그랬어?
절대적인 거.
어?
절대적인.
값이라는 건 y값을 물어보는 거야. y값. 내가 지금 치환한 건 x를 치환했다고. 여기 봐봐. 이 식을 이렇게 바꾼 거야. 그럼 이 y는 변하냐? 똑같은 y라고. 여기서의 최대값을 물어봤지만 난 이걸 바꿔서 여기서 최대값을 구했어. 그럼 a, 그러니까 x를 a로 바꿔서 x에서 a로 바뀐 건 맞지만 y는 안 변했다고, 둘 다. 그래서 최대값은 똑같은 거야. 알겠어? 원래 많이 들어온 질문이야, 원래. 넘어갈게요. 대표예제 구 번 봅시다. 몇 번까지? 마지막이네. 대표예제 구 번 봅시다. 대표예제 구 번은 음, 중요하네요. 대표예제 구 번은 자, 그래서 대표예제 구 번 같은 경우는 그냥 빡 보, 보니까 봐봐, 선생님이 최대 최소 이야기가 나오네.
최대 최소. 최대 최소가 등장하면 두 가지. 첫 번째, 이차함수 떠올리는 거야. 이차함수. 이차함수. 두 번째가 뭐냐? 산술기하. 이 산술기하가 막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한번 내잖아? 그럼 좀 무너져. 이런 것까지 좀 잡아가야지 우리는. 그래서 산술기하. 쌤이 대표예제 풀어줄 때 대표예제 풀어주는 게 그냥 단순히 문제풀이 끝이 아니라 이 대표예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개념들을 먼저 계속 설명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걸 잘 들어야 된다고. 내가 지금 이걸 처음 얘기하는 게 아니야. 최대 최소 문제 풀 거면 그냥 풀어도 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이 풀기 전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개념이 필요하고 이 문제의 발문을 읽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먼저 떠올려야 되는지 이거를 지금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그걸 네가 계속 캐치하면서 그걸 잘 기억해야 돼. 알겠어? 그래야지 너가 문제풀이 풀 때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최대 최소 이야기가 나오면 못 떠올린다? 이차함수랑 산술기하 떠올린다. 이거를 그냥 너, 내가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이게 겁나 중요한 거라고. 이것 때문에 내가 대표예제를 풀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보면은 일 번 보면 오의 x승, 오의 x승 더하기 오의 x승 더하기 오의 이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등장했어. 그래서 선생님 이거 보자마자 야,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근데 오의 x를 만약에 치환했어. 뭐가 생길 건데? 이차함수 생겨? 뭐 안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치환이 의미가 없다. 어? 그러니까 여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치환을 해봤자 그릴 수 있는 형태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 산술기하 뜨는 거야. 산술기하 쓰는 거야. 왜? 산술기하 어떨 때 쓰는 거야? 합의 최소값. 응? 합의 최소값, 곱의 최대값 구할 때 쓰는 거야. 그리고 합과 곱이 일정할 때 쓰는 건데 이 두 개의 곱이 일정해 지금. 곱했을 때 일정한다라는 건 하나의 상수로 딱 떨어진다라는 거야. x값이 안 살아있고. 곱해봐. 일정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는 크거나 같다고. 이 플러스를 기준으로 어떤 거 쓰는 거야 지금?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습니다. 뭐보다요? 두 배의 루트 에이비보다. 자, 단 만약에 학교 서술형이야. 그러면은 오엑스랑 이 플러스 기준으로 오의 x랑, 자, 서술형이면 이렇게 써야 돼. 오의 x가 영보다 크고 그리고 오의 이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므로 이렇게 써야 돼. 얘가 양쪽이 둘 다 양수여야 된다는 거지. 이 조건이 있는 한에서만 쓸 수 있는 게 산술기하였어. 그러니까는 가능하지 지금 둘 다. 그러니까는 여기가 이거 쓰면은 a가 지금 오의 x고 b가 오의 이 마이너스 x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애초에. 그러니까는 두 배의 루트 양쪽 곱해. 곱하면 얼마야? x 더해지면서 사라지니까 오의 제곱이 나와 여기서. 괜찮니?
네.
그럼 이게 얼마야? 여기가 오고요. 십이 나옵니다. 십. 이게 오고 여기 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최소값은 십이 되는 것이다. 됩니까?
네.
어. 자, 이 번 예시 중에 이 번. 이 번 중요한데 봐봐.
이 번 보자. 자, 이 번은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었고, 얘가 마이너스 십에 마이너스 십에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그러면은 그냥 눈치가 있잖아. 약간 봤는데 뭔가 뭔가 반복되는 느낌이 있어. 이게 우연일까 이런 거야. 이게 출제자가 진짜 얘를 괜히 이라고 주고 얘를 사로 줬을까? 이런 거 생각해 보는 거라고. 출제자가 문제를 만들 때. 이게 만약에 삼이었잖아? 못 푸는 문제야. 이게 이고 이게 사였기 때문에 이건 풀 수 있는 문제인 거라고. 그러니까 문제를 봤을 때 왜 출제자랑 대화해야 된다는 느낌이 들냐면 이 출제가, 이 출제자가 문제를 만들 때 단순한 숫자를 설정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십이라는 것 자체도 의미가 있는 숫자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숫자들이야, 전부 다. 그럼에도 훨씬 더 의미가 있는 숫자는 이랑 이, 사, 이 두 사이의 관계인 거지. 괜히 이고 괜히 사겠냐고. 얘를 제곱하면 얘가 되잖아. 그래서 그럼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를 large a로 치환해볼까? 이렇게 되는 거지. 왜? 그릴 수 있는 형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얘를 제곱, 왜냐면 얘를 제곱하면 얘가 나오는데, 그럼 a의 제곱으로 또 표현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럼 이차함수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최대 최소에서 이차함수 나오면 끝난 건데, 이렇게 가는 거지, 흐름이. 그러면 잠깐 치환을 해서 뭐가 생겨?
범위가
그럼 선생님 이거 양수고 이거 양수니까요. 얘가 영보다 크겠죠? 영보다 큰 거 맞아. 그런데 이렇게 하면 틀려. 이거는 지금 둘이 봤을 때 역수의 합이잖아. 역수의 합은 외워야 돼. 역수의 합은 반드시 이보다 크거나 같다야. 역수의 합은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다야. 왜? 잘 들어. 산술기하 때문이야. 이 양쪽 두 개가 지금 플러스죠. 그러니까 양수죠. 플러스 기준으로. 산술기하 써도 되거든. 그러면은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아. 뭐보다? 두 배의 루트 얘네들의 곱보다. 근데 얘네 둘이 무슨 관계?
역수 일.
그렇게 곱하면 얼마야? 일이야, 역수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가 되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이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a로 뒀으니까 무조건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역수의 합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되는 거고 원리까지 알아두시고. 그러니까는 범위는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야 문제가 풀려. 그럼 얘를 지금 표, 표현해야 되는데 얘를 제곱해볼게. 그럼 이거 양쪽 제곱해볼게. 양쪽 제곱하면 이거 제곱 사의 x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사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얼마야? 이렇게 제곱하면 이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이 곱하기 이거 하는 게 일이니까 이지. 이렇게 되는 거지. 걔가 얼마다? a제곱. 그럼 얘 대입하면 돼. 얘가 얼만데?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얘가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쓰고 마이너스 십에다가 a 쓰면 돼. 이렇게.
이렇게 y. 그러면 이차함수가 된 거지. 그러니까 얘가 얼만데? 얘가 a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꼭지점 x좌표가 a equal 마이너스 이 a분의 b니까 오가 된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 이가 이쯤 있겠네요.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여기가 범위가 되겠네요. 전체가. 어? 지금 뭐 물어봤니? 최소값 물어봤죠? 그러니까 a equal 오에서 최소가 되겠지. 동의하니?
네.
그래서 여기다 오만 넣으면은 정답이 나오는 거지. 어, 치환했는데 상관없어요? y? 어, 상관없다고. 내가 y 변, 뭐 치환했니? 응, 안 했기 때문에. 되나요?
네.
자, 그래서 옆에 문제 한 개만 풀고 들어갑시다. 공구 다시 일 번. 여기다 풀어, 여기다. 책에다 풀지 말고. 공구 다시 일 번. 왜 그렇게, 왜 그렇게.